자, 코스모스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좀 긴데요. 자, 보도록 하죠. We want to count in the grand scale of things. 어떤 사물이죠. 사물들 혹은 뭐 어떤 자연현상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정해지진 않았는데 어떤 그 것들인데 그거의 grand scale, 굉장히 큰 규모의 어떤 자연현상들이겠죠. 우리는 원합니다. To count in. count in 이거는 끼어 어때 섞, 섞이다 이런 어, 속하고 싶어하다 혹은 이게 낫겠네요. 속하는 거. 속하고 싶어합니다. Grand scale of things. 어떤 자연의 어떤 거대한 규모 속에 우린 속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it turned out, turns out입니다. 밝혀진 거죠. We are connected. 우리는 연결되어 있음이 밝혀진 겁니다. 자, 요 문장 일단 좀 오해가 없어야 되는 부분이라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했습니다. Count in the grand scale of things. 이거는 일반적인 인간들, 그러니까 지금 고대의 인간부터 해서 지금까지의 인간들은 보통 힘센 어떤 존재에 의탁하고 싶어 하죠. 그것이 신이 되었든 혹은 자연이 되었든 자기가 거기에 일원임을 어, 원합니다. 일원이 되기를. 그, 부, 그 부분이고요, 이건. 그리고 it turns out. 자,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 이거는 뭐냐면 약간 이제 칼세이건이 어, 같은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과학적으로 연결되어 있 음을 칼세이건이 이미 어, 알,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인간이나 모든 자연 그 만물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죠? 별들과 연결되어 있죠. 별들에서 이제 그 재료들이 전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미 이제 연결되어 있음을 어, 이야기한 거죠. 그게 차이점이에요. 이 두 문장의 차이는. 자, not in the personal. 자, 여기 뒤에 이제 이 바가 있으면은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어, 설명이죠. 그러니까 이것만 덜렁 이렇게 달랑 얘기를 해버리면은 어, 사람들이 이제 모르겠죠. 이게 무슨 말인가, 같은 의미라고 생각 오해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Not in the personal, 개별적인 그냥 개인적인 그런 것 따위가 아니라 아, small, 그리고 또 이 not은 어디에 걸려 있냐면 이것도 설명하죠. Small scale, unimaginative, 상상력이 결여된입니다. 이건 상상력이 결여된 방식. 그 방식은 뭐, 뭡니까? 이 that이죠. 어, the astrologers, 그 점성술사들이 아, pretend, 아는 척했던, 뭐뭐 한 척한 게 그거죠. Pretend, 뭐뭐 한 척하다니까 그 점성사들이 어, 아는 척했던 그러한 뭐 고리타분한 방식. 왜냐하면 점성사들이 생각한 방식은 전형적인 어, 약한 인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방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unimaginative한 어, fashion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소규모죠. 왜냐하면 지구에 국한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소규모인데 그러한 소규모한 방식이 아니라 but, 자, 영어에서 이제 but이 실제 이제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 이어지죠. 그래서 in the deepest way, 굉장히 깊은 어떠한 방식의 이야기가 실제로 전개되었다. 단지 인간이 그걸 어, 무시한 것뿐이죠. 또 involving, 포함되어 있, 관여되어 있습니다. The origin of matter, 어떤 물질의 기원과 관련된. 얼마나 심오합니까? 우리 모든 것이 다 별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런 것들을 다 어, 무시하고 그냥 이, 첨, 이 점성술사들의 이 빈약한 상상력에 의존해서 산 거죠. 그리고 또 있죠. The habil, 어, habitability죠. 어떤 거주 가능성 of the, of the earth. 지구의 어떤 거주 가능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있죠. The evolution and the destiny of the human species. 인류의 어떤 운명, 진화, 진화의 어떤 궁극적인 이유죠. destiny가 운명. 우주로 진출하는 거죠. 뭐 칼세이건이 생각하는 이 human species의 운명은 지, 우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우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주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 운명인 것이죠. 그리고 themes, 이러한 테마들은 어, to which, 이게 지금 테마죠. 테마로 어, we will return, 우리는 다시 돌아갈 겁니다. 이 테마들, 이 테마들 지금 여기서 어, 나열한 테마는 어, theme들은 이거죠. Involving the origin of matter, 그리고 지구가 어떻게 인간이 어떤 생물이 거주 가능한 상태가 되었는지, 또 진화 and destiny of the human species, 인간종의 어떠한 운명 같은 이러한 테마들은 어, to which we will return, 나중에 다시 돌아가, 그러니까 코스모스 그 다음 다음 몇 챕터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아마 다시 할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요 앞 첫 문장은 좀 길긴 했는데 어, 어떤 내용이냐면 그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점성술에 관련된 이야기를 어, 했죠. 그 점성술에 관련된 이야기는 대부분 어, 기본적으로 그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힘 있는 어떤 존재에 속해 있음을 어, 주장하는 거죠. 점성술사들. 그러니까 어, 인간은 대부분 강한 존재에 자기가 속해 있다는 걸 이렇게 과시하고 싶어 하죠. 그러한 어떤 중이병적인 과시욕에 대한 게 점성술입니다. 점성술을 낳게 된 거죠. 그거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뒤에 and로 이어지는 건 그걸 이제 약간 칼세이건 방식으로 점잖게 비튼 거죠. 약 맞긴 맞는데 실질적으로는, 본질적으로는 전혀 다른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All that uh, arcane business. Arcane 같은 경우 이 단어는 좀 어, 괴상한, 기괴한 이런 걸까요? 괴상한 혹은 좀 별난 거죠. arcane, arcane. 이러한 arcane한 비즈니스, 전반적인 모든 arcane한 비즈니스들은 about planet, 어, 어, 행성에 관련된 이러한 괴상한 비즈니스, 점성술이죠, 이걸. 점성술들은 어, ascendant, ascendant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ascend가, ascend가 이제 오르다에서 온 거니까 상승, ascendant는 이제 명사형이니까 상승이겠죠. In this, 여기에 올라간다, 뭔가 올라간다 이거죠. Or 또는 저쪽에 저기에 올라간다 이런 의미입니다. 저, 어, 그 저기 뭐 solar 태양 위에 혹은 lunar 달 위에 혹은 집 위에 혹은 the age of Aquarius. Aqua는 물이죠. Water죠. 이거는. 어, 그래서 Aquarius 하면은 물에 관련된 거라 물병입니다. 이거 Aquarius. 그래서 물병 자리, constellation을 말하죠. 물, 물병 자리를 말합니다. 자, 이 괴상한 비즈니스, 점성술에 관련된 그냥 점성술로 읽어도 돼요. 이건. All that arcane business about planet, 행성에 관련된 이 괴상한 비즈니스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말을 하는 거죠. Ascendant in this, 여기에 또 오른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모호한 이야기로 사람을 현혹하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 모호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또 받아들이는 게 문제인 거죠. 뭐 태양이 혹은 달이, 집이 어, 어디에 ascend, ascend 그러니까 오르다니까 어떤 우세하다 하다. 그러니까 올해는 뭐 이번에는 뭐 달이 우세하다, 혹은 태양이 우세하다, 혹은 집이 우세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전혀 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지 않은 말이죠. 근데 이제 그거를 점성술사들이 그럴듯하게 풀어 쓰는 거죠. 귀에 걸면 귀걸이 혹은 코에 걸면 코걸이 식으로 이제 풀어 쓰는 거죠. 그래서 혹은 또는 Age of Aquarius, 물병 자리에 음, ascending, 물병 자리가 우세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은 자, 지금 요걸 다시 한번 지워보면 컴마들이 지금 아, 요 컴마가 톨레미에서 왔죠. 여기까지가 지금 예, 예를 든 겁니다. 다 개별적인 예인데 all that arcane business about planet, 요, 요게 지금 아마 수식하는 거라고 볼 수 있다면은 어, come from 톨레미, 톨레미에서 왔습니다. 이러한 모든 점성술은 톨레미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ascendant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이 점성술을 설명하는 어, 삽입구죠. 삽입구라고 보면은 그대로 요게 이제 주어고 요게 이제 이게 주어라면 이게 본동사가 되죠. 그래서 톨레미라는 사람부터 왔죠. 톨레미 그, 그 코스모스에서 말하는 어, 악마죠. 이 사람은 어, 본질적인 인간 그 역사에 있어서 이제 가장 강력한 악마의 출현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관계대명사절로 설명을 해주죠. 성문화했습니다. 코드죠. 이거 코드. 성문화했습니다. 뭘 했죠? The Babylonian Astrological Tradition. 그 바빌론 시대에 있는 점성술의 전통을 그냥 성문화했어요. 이걸 성문화했는데 사실 뭐 톨레미를 저는 악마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못됐다기보다는 이 사람은 그냥 어리석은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의 권위를 이용한 그 후대 어떤 종교 지도자들이 사실상 더 악마 같은 사람들이겠죠. 어, 어떤 악의 씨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악의 씨들이 나쁜 거지 톨레미는 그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읽어보자면 All that arcane business, 이상한 business about planet. 점성술은 이거죠. 이렇게 이야, 이야기를 합니다. Ascendant in this, 여기에 오른다. 또 혹은 저기 태양에 오른다. 혹은 또는 저기 그 달 위에 오른다. 혹은 저기 집에 오른다. 또는 뭐 물병 자리에 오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점성술은 저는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나 봐요. 그러니까 달이 우세하면은 달이 우세한 가령 이런 시대에 누군가가 어, 태어나면 혹은 그 달이 우세한 시기면 어떤 사람들은 어디 뭘 조심해야 되고 한국에도 있죠. 뭐 삼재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런 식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어, 점성술은 come from 톨레미에서부터 비롯되었고요. 그 톨레미라는 사람은 어, 바빌론의 이 astrological한 tradition을 codify한 사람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The method of 어, enumerating, enumerating 숫자를 세는 거죠. 숫자를 세다라는 의미죠. The, 어, 뭘 세죠? The months and the years. 해, 그러니까 달과 어떤 연도를 그 세는 방식이죠. 그 has changed. 동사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겠죠. 어, 바뀌었습니다. 바뀌어 가, 바뀌고 뭐 지금도 조금씩 바뀌고 있죠. 이렇게 해와 달을 세는 방식은 왜냐하면 이제 점점 정확해지니까 그래서 윤년도 나온 거죠. 자, much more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Over the intervening centuries 여기까지 than에서 끊는 게 낫겠죠.
굉장히 마, 많이 바뀌었어요. 자, intervening, 이건 사전에서 보면 뭐 사이에 온다 이렇게 아마 inter라는 그 라틴 어원을 기반해서 설명한 것 같아요. 근데 사전에 있는 설명은 이거를 이해하는 이 문장, 이 부분을 이해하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돼요. intervening 같은 경우는 over와 이제 같이 보면은 세기가 있죠. century가 있어요. 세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 사이의 전반적인 연속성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over the intervening century, 그럼 세기가 흐르는 느낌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뭔가 사이에 이렇게 끼어든다고 어떤 제삼의 어떠한 것이 끼어든다가 아니라 이 century가 이렇게 흐르는 느낌, intervening 그런 느낌이에요. 뭐 제삼의 어떤 물질이, 그러니까 사전에 있는 대로 설명하면은 사이에 오는이라는 의미가 의미로 이제 써 있기 때문에 제삼의 물질이 뭐 어떤 다른 것이 세기와 세기 사이에 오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over the intervening century 하면 그냥 이 세기 자체가 intervening 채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세기가. 그러니까 흐른다고 보는 게 낫죠. 한국말로는. 세기가 흐르는 동안 굉장히 많은 것이 changed, 변했습니다. 뭐가 바, 이 방식이 numeri, numerating 하는 방식이 달이나 해를 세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거죠. 점점 정확하게 바뀐 거죠. 어, 비교 뭐보다는 have the astrological 어, necess, necessities, 이건 이제 necessity겠죠. Nicety, nicety는 이제 세세한이란 뭐 세세라기보다는 좀 더 어, 시시콜콜한 시시콜콜한 방식이죠. 어떤 케케묵은 방식. 이러한 시시콜콜한 방식, 점성술적인 어떤 시시콜콜한 방식보다는 방식이 보다는 이거죠. 동사, 동사를 비교하는 거죠. 여기선 훨씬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떤 거죠? astrological한 방식, 이 해와 달을 세는 방식은 거의 바뀌지 않았다는 말을 하는 거죠. 이 than이 의미하는 건 그거예요. 얘네들은 바뀌지 않았다라고 어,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인 지금도 얘네들은 이 톨레미가 만들어준 그 뭐 한 이천 년 전, 어, 이천 년 전 방식을 그대로 어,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방식이고요. 자, 요거에 대한 이제 예가 요겁니다. 점성술에 대한 예. Saturn, if he is in the Orient. 이 부분 보면은 이 Saturn 토성입니다. 토성이 he로 지금 어, 대신 대명사 he로 대체됐죠. 그러니까 토성 별자리는 대부분 이제 남성형 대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만일 토성이 in the Orient, Orient는 이제 동쪽이란 뜻이죠. East죠. 그래서 동, 이 아시아를 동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건 서양식, 서양인의 사고 방식으로 보면은 유럽인이죠. 특히 동쪽에 있는 건 East입니다. 동쪽을 말하는 겁니다. 이건. 자, 토성이 동쪽에 있으면 어, 만일 있다면 그건 이제 어떻게 되냐면 make his 그 subject 주제 혹은 뭐 특징이죠. 그 특징은 in appearance 외모에 대한 특징이죠. 그의 외모에 대한 특징은 dark skinned 피부가 어둡죠. 그 다음에 robust 어떤 단단한 강건한 뭐 이런 거죠. 강건 튼튼하다는 뜻이겠죠. 어, 혹은 뭐 남성다운 이런 느낌도 되겠네요. 또 black haired 머리가 검고요. 또 curl 이건 이제 구부러진 곱슬이죠. 곱슬머리, 곱슬머리고 hairy 이건 털이 많은 가슴, 털 많은 가슴. 어, with eye of moderate size 눈 크기는 뭐 그냥 보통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 다음에 of middling stature, stature는 키죠. height죠. 중간 정도의 키고 그리고 그러니까 다부지고 굉장히 남성다운 거네요. 토성이 그러니까 토성이 왜 he로 받, 어, 대명사로 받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in temperament 어떤 기질은 having 갖고 있게 됩니다. An excess of the moist and cold 이건 이제 뭐 물이겠죠. 그리고 차가운 성질. 어, 물이 많고 그리고 물이 이제 과도하고 또 찬 것도 과도한 이러한 성질을 가집니다. 이게 점성술이 내주는 점괘예요. 이게 지금 뭐냐면 토성 자리에서 그리고 그 토성이 동쪽 이렇게 산이 있어요. 토성이 이제 여기서 동쪽 하늘에 걸렸을 때 어떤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가 이게 태어나면은 이 아기의 기질은 이렇다는 거죠. 이게 East입니다. Orient. 어, 그의 특질, 외모적 특질은 dark skin에 robust하고 black haired하고 curly haired하고 어, hairy chest. 그 다음에 눈 크기는 moderate한 사이즈다. 그리고 키는 뭐 middling stature를 갖고 있고요. 그 기질은 물이 많고 그러니까 수, 냉하다. 냉한 기질, 차가운 기질이다. 그게 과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뭐 이거는 굉장히 쉽게 깨집니다. 어떻게 깨지냐면 만약 쌍둥이가 태어났어요. 쌍둥이를 추적해 보면 알겠죠. 왜냐하면 얘는 이게 어, 맞으려면 요 쌍둥이는 정확히 같은 시간에 태어나죠. 같은 시간에 태어나기 때문에 얘네들의 운명은 그럼 같아야 돼요. 이걸 따라야 되죠. 얘네 운명이 같, 만약에 같지 않다면 바로 이 예언 자체는 깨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그 코스모스에서 이, 어, 전 영상에도 하나 언급한 이야기인데, 학문은 어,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학문은 없습니다. 이건 학문이 아니에요. 미래를 예측한다고 이야기하는 순간 그것은 어떤 미신이 되죠. 혹은 종교가 됩니다. 이거 다 공통점이 뭐죠? 미래를 예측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자, 자기가 어떤 공부하는 것이 어, 학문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기준 간단합니다. 그것이 미래를 예측하면 학문이 아니구나. 아, 내가 공부하는 것이 지금 학문은 아니구나. 그래도 공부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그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학문을 하고 싶은데 그게 자꾸 미래를 보여주는 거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 학문을 일단 하지 않는 거라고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죠. 어떠한 학문도 미래를 예측하는 학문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코스모스에서 어, 칼세이건이 또 어, 이야기한 바죠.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점성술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